안녕하십니까? 이상원 교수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강의 서른일곱 번째 시간 제일 차 선교여행 구브로 섬에서의 전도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십삼 장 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소주제를 중심으로 본문을 상고하겠는데, 첫째는 성령의 다양한 인도 방식, 둘째는 동족을 향한 바울의 애정, 셋째는 바예수를 성령의 능력으로 제압한 사울이라는 세 가지 주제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령의 다양한 인도 방식이라는 주제입니다. 성령의 지시에 순종하여 안디옥 교회가 파송한 사울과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를 출발하여 육로로 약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지중해 해안도시 실루기아로 내려갑니다. 이 지도에 보시면 오른쪽에 안디옥에서 실루기아라고 화살표가 표시되어 있죠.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루기아로 내려간 사울과 바나바는 이곳에서 구브로 섬으로 향하는 배를 타고 약 삼백 킬로미터가량 항해를 합니다. 그래서 사울 일행이 도착한 곳은 구브로 섬의 동쪽 해안에 위치한 항구 도시 살라미입니다. 이 지도를 보시면 안디옥에서 실루기아 그리고 살라미, 구브로 섬, 오늘날의 키프로스 섬이죠. 구브로 섬의 동쪽 해안 살라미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안디옥 교회에게 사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파송하라는 지시를 내리실 때 선교지는 구체적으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절 사 절 성령께서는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그리고 안디옥 교회의 상황에 맞게 선, 선교지를 스스로 결정하도록 여지를 두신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성령의 지시는 나중에 살펴보게 될 이 차 선교 여행 중 바울에게 주시는 지시와 대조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서 구 절에 따르면 성령께서는 여행의 방향을 구체적으로 지시하셨습니다. 성령께서는 바울에게 아시아에서 전도를 계속하려고 계획하고 추진하던 여정을 마게도니아로 바꿀 것을 구체적으로 지시하셨습니다. 이처럼 때로는 성령께서 방향까지도 구체적으로 지시하는 방법으로 직접 개입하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사명만을 맡기시고 구체적인 방법은 인간이 스스로 결정하도록 여지를 두기도 하십니다. 이처럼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성령께서는 각 사람들의 마음과 상황과 입장을 고려하셔서 그 사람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성령의 인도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어떤 원리나 공식을 정할 수 없습니다. 성령의 구체적인 지시를 받지 않은 안디옥 교회는 선교지를 스스로 결정해야 했습니다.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했다는 십일 장 이십 절의 언명은 안디옥 교회는 구브로 출신 성도들이 중심이 되어 설립한 교회임을 시사합니다. 게다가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인 바나바, 바나바도 구브로 섬 출신입니다. 따라서 안디옥 교회는 구브로 섬의 사정을 잘 알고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안디옥 교회는 첫 선교지로서 전혀 모르는 지역을 선정하지 않고 자신들이 잘 아는 지역을 선정합니다.
자, 두 번째 소주제는 동족을 향한 바울의 애정이라는 주제입니다. 살라미에 도착한 사울 일행은 먼저 유대인들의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 절. 어느 지역을 가든지 먼저 유대교 회당을 방문하여 유대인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그 다음에 이방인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것이 바울의 선교 방식이었습니다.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라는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의 언명은 바울의 선교 방식을 시사합니다. 바울이 이 선교 방식을 채택한 것은 동족인 유대인들 중 몇 명이라도 구원해야겠다는 애정 때문이었습니다. 사울은 유대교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유대인들로부터 미움을 받고 박해를 받는 궁지에 몰렸지만 동족인 유대인들의, 유대인들을 구원의 길로 이끌어야 한다는 사명감 때문에 이 선교 방식을 견지했습니다. 유대인들을 향한 사울의 마음은 로마서 구 장 일, 삼 절에 일 절에서 삼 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사울의 사역 태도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역자들이 인종과 국적을 초월하는 보편적인 복음을 전하고 보편적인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의 사역자로 일해야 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신이 소속되어 있는 민족과 국가에 대한 애정을 잃어서는 안 된다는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된 계기도 동족인 이스라엘을 향한 애정이 시발점이 되었고 이스라엘인들이 자신이 행하는 하나님의 사역의 방해와 저항으로 일관했음에도 불구하고 동족 이스라엘을 향한 애정을 모세는 잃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소주제는 바예수를 성령의 능력으로 제압한 사울이라는 주제입니다. 누가는 사울과 바나바가 살라미에서부터 전도할, 살라미에서 전도할 때부터 마가 요한이 수종자로서 사울 일행을 따라다니기 시작했다고 보도합니다. 오 절. 구브로섬을 횡단한 사울 일행은 구브로섬의 서쪽 항구 도시인 바보에 도착합니다. 바보에서 사울 일행은 유대인 출신 거짓 선지자인 바예수라는 남자 무당을 만납니다. 우선 이 바보가 어느 곳인가는 여러분들이 화면에 떠 있는 지도를 통해서 확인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구브로섬의 서쪽 해안에 바보라는 항구가 있지 않습니까? 바예수는 로마 총독인 서기오 바울의 종교 자문관 노릇을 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아마도 서기오 바울은 종교 문제에 대해서 진지한 관심을 가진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가 바예수를 자문관으로 수하에 두고 그의 가르침을 받았던 것도 종교 문제에 대한 그의 관심을 반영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서기오 바울의 종교 문제에 대한 관심은 바예수의 가르침으로 만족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서기오 바울은 사울 일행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소식을 듣고 곧 사울 일행을 불러들여 말씀을 듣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칠 절. 서기오 바울의 행동이 그의 종교 자문관이었던 바예수의 심기를 건드린 것은 당연합니다. 바예수는 사울 일행의 가르침을 듣고 서기오 바울이 자신의 영향권에서 벗어나는 것을 우려해서 서기오 바울이 바울, 사울의 가르침을 따르지 못하도록 하느라고 안간힘을 썼습니다. 팔 절. 아마도 바예수는 사울이 말씀을 전하는 자리에 같이 참석해서 사사건건 사울의 말에 제동을 걸기도 하고 비웃기도 하는 등의 방법으로 사울이 말씀을 전하는 것을 방해했을 것입니다.
바예수의 방해 공작에 직면한 사울은 이 싸움은 사탄의 세력과 성령의 권능의 대결이라는 사실을 직감합니다. 이방인들이 주목하고 있는 자리에서 바예수와의 대결을 승리로 이끄는 것은 이 대결을 지켜보고 있는 이방인들을 복음으로 이끄느냐 아니면 귀신의 세력에 내어주느냐를 결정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된다는 것을 간파합니다. 사울은 어떤 것이 귀신의 세력이고 어떤 것이 성령의 권능인가를 보여주고 아울러 성령의 권능이 어떤 것인가도 보여줄 필요가 있다고 판단합니다. 특히 오늘날도 이방 종교가 지배하던 지역에 기독교가 전파되는 초기에 귀신의 세력과 성령의 권능이 치열하게 대립하는 경우가 빈, 빈번하게 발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대결에서 성령의 권능이 귀신의 권능보다 크다는 사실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복음을 전파하는 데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된다는 것은 많은 선교사들의 보고를 통해서 입증되고 있습니다. 사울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구 절. 사울은 무엇보다도 바예수가 의지하고 있는 영적인 세력이 마귀의 세력이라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십 절. 바예수가 사탄의 세력을 힘입어서 악을 행하고 불의를 행하며 주의 바른 길, 바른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방해한다고 선언한 사울은 성령의 강한 권능이 바예수를 소경으로 만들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십일 절. 사울의 선언이 끝나자마자 성령의 권능이 바예수에게 임하여 바예수는 소경이 되었습니다. 즉시 안개와 어두움이 그를 덮어서 바예수는 자기의 길을 인도할 사람을 두루 찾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분명하게 나타나는 성령의 놀라운 권능을 지켜본 서기오 바울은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겼다라고 본문은 십이 절에서 보도합니다. 여기서 서, 서기오 바울이 믿었다는 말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거듭난 사건을 가리키는 것인지 아니면 성령의 권능이 나타난 것을 믿었다는 말인지 분명하지 않으나 적어도 서기오 바울은 바 예수가 마귀의 권세에 사로잡혀 있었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었고 성령의 권능이 마귀의 권능보다 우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며 복음은 어떤 철학적인 이론이나 지식이 아니라 능력이 뒤따르는 권능의 말씀임을 깨닫게 되었으며 복음을 받아들였거나 적어도 복음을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복음에 더 가까이 나아간 것이 분명합니다. 사울은 사탄의 세력을 꿰뚫어 보고 간파해 낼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을 가진 사역자였습니다. 이와 같은 안목은 사울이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갖출 수 있었던 능력입니다. 우리들에게도 이와 같은 능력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삶 속에 충만하게 나타나고 사탄의 손길을 예리하게 간파해내는 능력을 갖춘 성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잠시 주목하고 주목해야 할 부분은 그동안 사울이라고 불리던 명칭이 바울로 바뀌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 전환은 구 절에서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라는 어구를 통해서 확인됩니다. 사울은 유대명이고 바울은 로마, 로마명입니다. 구 절에서 사울과 바울이 동시에 등장한 이후에 앞으로의 서술에서는 줄곧 바울이라는 명칭이 사용됩니다. 이 호칭의 변화는 사울이 본격적으로 이방 선교에 발을 들여놓아 사울이 본격적으로 이방 선교에 발을 들여놓았음을 시사해 줍니다. 감사합니다.